怎么样生病呢？
怎么样生病呢? 자, 투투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고민을 하는 거야. 이제 어떻게 하면 아플까? 生病计划, 아프기 계획. 아프기 계획을 짭니다. 아프기 계획을 짜서 怎么样生病呢? 다시 한번 틀어드릴까요?
怎么样生病呢？
怎么样生病呢? 야오는 안 들렸어요, 저도. 怎么样生病呢? 자, 짠 아니고 怎么 J-E-N H까지 쓰시지 마세요. 怎么样生病呢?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生病计划. 투투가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야. 아프기 계획. 생병 계획. 어떡하면 병이 날까? 그쵸? 怎么样生病呢? 여기 그 뒤에 장면 되게 귀여워. 怎么样生病呢? 그리고 다음 거 틀어드릴게요.
哎呀呀呀呀，就会乱蹬被子，会。
자, 여기 엄마가 와가지고 걱정을 해요. 아야야야야야. 就会乱蹬被子. 요거는 저도 잘 몰랐기 때문에 같이 보겠습니다. 어여여여여, 엄마가 와가지고 투투가 이불 걷어차고 있으니까 이불 요렇게 이불 덮어주면서 엄마가 아여여여여 就会乱蹬被子.蹬被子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蹬被子. 어떻게 하면 병을 얻지? 라고 했더니 엄마가 이제 그 사이에 투투가 자는 줄 알고 와가지고 이불 덮어주면서 아유유유 就会乱蹬被子라고 했거든요. 혹시 번역하실 수 있는 분 있습니까? 蹬被子,被子는 사성으로 被를 읽으면 이불이에요. 이불. 이불. 오, 스카이 맞아. 蹬被子는요. 여기에 보면 蹬자가 발에 힘을 주어서 쳐내는 뜻이 있어요. 밀치는 거. 그래서 蹬被子 그러면 이불을 걷어차. <laughs> 번역 결과 이불을 걷어차. 이불을 걷어차 감기에 걸렸다고 합니다. 이불을 걷어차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아유유유 会乱蹬被子 이렇게 자꾸 이거 걷어차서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会感冒的. 엄마는 애기가 자는 줄 알고 혼잣말 한 거예요. 자, 会感冒的 라고 했어요. <laughs> 인디언 이름 같습니다. 이불을 걷어차. 이구구구구구 이불 차면 떼찌 떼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会感冒的.会什么什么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추측이에요. 감기 걸려. 감기 걸릴라 라는 뜻이죠. 会感冒的. 이 부분 다시 들어보세요.
怎么样生病呢？
哎呀呀呀呀，就会乱蹬被子，会感冒的。
<laughs> 这样可以生病了。
그러니까 투투는 이제 엄마가 갔잖아. 가자마자 엄마가 이불 덮어주고 갔잖아요. 그러면 엄마 나간 거 딱 보자마자 이불을 확 걷어차. 감기 걸리고 싶으니까. 감기에 걸리려고. 자꾸 처음부터 나오네요.
怎么样生病呢？
哎呀呀呀呀，就会 乱蹬被子，会感冒的。
이거 봐봐. 걷어차. 곧바로.
<laughs> 这样可以生病吗？
<laughs> 这样可以生病吗? 그리고 혼자 이제 감마오 걸린다는 거 이제 약간 짱구 돌리기 시작하지. 这样可以生病吗? 이게 더 하면서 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 이불 킥하고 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 이제 큰 소리로 말하면 안 돼. 혼잣말이니까. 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 이렇게 하면 잠깐만, 해석은 누가 해요? 빨리빨리 당번 누구 있어요? 这样可以生病吗?这样 그러니까 이것만 다 주구리 중구 쓰면 내가 이것만 계속 읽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복순이처럼 센스 있게 본인의 역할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감기 걸리려나? 이렇게 하면 아프겠지? 이렇게 하면 병을 얻을 수 있겠지? 이렇게 하면 감기 걸리겠지? 라고 투투가 짱구를 굴리고 있었어요. 这样可以生病吗?这样可以生病吗？
怎么还不生病？
怎么还不生病? 이제 이거 덮어 샀는데 아직도 안 걸려. 怎么还不生病?怎么还不生病?怎么还不生病? 그렇다고 또 다 이거 하면 다음 문장은 누가 합니까? 그러니까 한 앞에서 한 두세 사람이 했다. 그럼 나는 다음 걸 들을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유두리가 없어. 통롱 통롱 좀 센스 있게 사람들이 다 이렇게 FM이야. 자, 可以生病了. 그리고 나서 怎么还不生病?怎么还不生病? 그렇죠. 怎么还不生病? 왜 아직도 감기에 안 걸리지?
快点生病，快点生病！
快点生病，快点生病！怎么还不生病？快点生病，快点生病！ <laughs> 怎么还不生病？왜 아직 감기 안 걸리지? 왜 아직 병이 나지 않지? 快点生病，快点生病！快点， 빨리빨리! 快点生病，快点生病！ 빨리 걸려라, 빨리 걸려라. 너무 빨라요? 快点生病，快点生病， 빨리 걸려라, 빨리 걸려라. 快点生病，快点生病，明白吗？快点生病，快点生病， 이라고 얘기하면서 빨리빨리 이제 감기가 올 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生病，快点生病吧！
生病，快点生病吧，生病，快点生病吧，快点生病，快点生病，快点生病吧。 자, 이때 숨어 있는 게 있는데 快一点일까요? 快有点일까요? 快一点,快有点 어떤 걸까요? 快点生病吧. 뒤에 동사 오고 아주 아주 가벼운 명령을 얘기할 때 어떤 걸 썼었나요? 불평이 아니라 가벼운 명령. 一点이 맞습니다. 快点生病吧，快点快点生病 아주 가벼운 명령이죠. 快点生病，生病，快点生病吧까지 했고요. 그 다음
生病了，生病了，生病，
生病了，生病了，生病，生病，生病，生病。
生病，生病。
生病,生病,生病,生病,生病,生病. 빨리 걸려라, 빨리 아파라, 빨리 아파라, 빨리 감기 와라, 빨리 와라. 요 부분입니다. 여기는 生病, 生病밖에 없어요. 아무리 멍청해도 生病이 병에 걸리다 이제 아셨을 거예요. 生病은 병에 걸리다 라는 뜻입니다. 生病만 50번 나와요. 生病,生病,生病,生病,快点生病. 그리고 심지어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꿈에서 자기의 온도가 80도에 이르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엄마가 걱정해주는 <laughs> 80도! 이런 怎么会80도! 이렇게 걱정, 그런 꿈을 꾸기 시작해. 이제 이렇게 하고 잠을 잤더니 <laughs> 자기가 열을 쟀는데 80도를 되는 꿈을 꾸면서 잠을 자요. 요 장면 다시 한번 듣고 바로 다음 장면 들어보겠습니다. 같이 여기서부터죠. 처음부터 들어볼게요.
哦，80。
80 잘렸어. 고민 중이야.
怎么样生病呢？
怎么样生病呢？
哎呀呀呀呀，就会乱蹬被子，会感冒的。
蹬被子기억하시고요. 蹬被子 이불을 걷어차다.
这样可以生病的。
제가 可以生病呢？
怎么还不生病？
快点生病，快点生病！
生病，快点生病吧！
生病，
生病了，生病了，生病，生病，生病。
生病，生病，生病，生病，生病，生病 했다가 꿈을 꿨는데 80도까지 가는 꿈을 꾸고 <laughs> 이건 이거서 꿈을 꿨어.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투투는 병에 걸렸을까요? 투투는 병에 걸렸을까요? 걸리지 않았을까요? 80도가 되는 꿈을 꿨는데 투투는 병에 걸렸을까요? 투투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啊，发烧了。
头好痛，我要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쵸? 안 걸리지요. 그래서 투투가 妈妈我生病了生病了耶生病了 라고 웃으면서 <laughs> 지금 웃고 있어. 안 걸려요. 개꿈이에요. 했더니 엄마가 처음에 이제 걱정을 해서 온도를 재봐. 그러더니 我看看 하고 재보더니 乱说啊乱说 하는 거 보니까 이미 글러먹었어. 乱说啊 너는 乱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好好的嘛. 여기서 好好的가 무슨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好好了 아니고요. 好好 아니고요. 好好 아니고 好好 뒤에 的가 붙으면 무슨 뜻이냐면요. 好好的 하면 무슨 뜻이냐면 멀쩡한 이라는 뜻이에요. 요거 한번 번역해 보세요. 많이 쓰이는 것 중에 刚才好好的怎么突然下雨요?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이거 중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인데 好好的 이거 말 되게 많이 써가지고 좋았는 뭐 이렇게 해석했는데 아니었고 이게 멀쩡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刚才好好的怎么突然下雨? 그럼 무슨 뜻? 번역 시작합니다.
방금까지 멀쩡하더만 갑자기 비가 오노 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렇죠. 그런 의미로 쓸 수 있어요. 刚才好好的 방금까지 괜찮았는데 왜 갑자기 또 앞머리는 잘라가지고 뭐 이렇게 쓸 때 昨天好好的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왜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저 지경이 됐어? 이렇게 얘기할 때 好好的 쓸 수 있고요. 엄마가 얘기하는 거죠. 好好的嘛 멀쩡하잖아 마 멀쩡하잖아 마 라고 얘기했어요. 그 투투가 이제 실망한 거야. 我生病了. 난 아프고 싶은데 엄마가 괜찮다고 하니까 투투는 너무 실망해서 울기 시작했어요. 我要生病了，我要生病了. 나는 투투는 뭘 원해? 我要生病了，我要生病了。图图要生病了. 투투는 生病을 원해요. 图图要生病了. 나는 아프고 싶어. 아프면 유치원 안 가도 되니까. 그러니까 아빠가 요거 복습해 볼게요. 怎么回事 하고 나와요. 아빠는 늘 한 발 늦어요. 자, 怎么回事怎么回事 라고 얘기하고 나와요. 요거 怎么 키워드 할 때 알려드렸던 거예요. 우리 복수님 我要不是有. 아빠가 그 무슨 일이야 하고 이제 문을 열고 나와요. 그러니까 애기가 자꾸 我要生病我要生病 하니까 엄마는 这个傻孩子 이거 띨빵한 애야. 好好的 멀쩡한데 想生病干嘛? 요거 한번 엄마의 말투로 맛깔나게 번역해 보세요. 哎呦傻孩子啊好好的想生病干嘛好好的 방금 얘기해 드렸고요. 여러분 충분히 잘 번역하실 수 있어요. 엄마의 말투로 번역해 보세요. 哎呦傻孩子啊刚才好好的想生病干嘛想生病干嘛好好的想生病干嘛 아이고 傻孩子啊 요즘 멍청한 띨빵한 새끼. 아니다, 애기한테 너무 심하지? 아유 이놈의 자식. 그쵸? 또아또아님이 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유 멍충아, 멀쩡한 놈이 병은 무슨 병에 걸리겠다고 그래. <laughs> 엄만 줄. <laughs> 캐슈 엄마. <laughs> 괜찮은데 왜 아프고 싶다고 그래? 라는 뜻입니다. 이 맹추야. <laughs> 멀쩡한데 병 걸려서 뭐 할래? 각자 엄마 말투가 나오죠? 아이고 이 천치야. <laughs> 각자 엄마 말투 나오고 있어요. 아이요, 这傻孩子啊，好好的，想生病干嘛？好好的，想生病干嘛？ 각자 자기 엄마 말투로. 바보튀기, 괜찮고 병에 걸리고 싶다니. 엄마가 보시예요, 보. <laughs> 이해할 수가 없구나. 엄마, <laughs> 병에 걸리고 싶다니. <laughs> 엄마 봇. <laughs> 이 천치야, 말짱한데 병 걸려서 뭐하게. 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진짜. 그 전라도 엄마들 그잖아. 연설한다고 맨날. 자꾸 옛날에 내 룸메이트, 전라도 룸메이트 있었는데 엄마 저 통화할 때 보면은 맨날 연설한다. 그게 그거래. 지랄한다 뭐 이런 거. <laughs> 우리 엄마 옷걸이 들고 왔을 거야. <laughs> <laughs> 그렇게 옷걸이, 그치, 옷걸이가 집에 <laughs> 늘 여유 있게 있어. 스페어 옷걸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얘가 투투 고백해요. 나도 니우 예예처럼, 니우 예예, 나도 니우 예예 아까 그 우할아버지처럼 아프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며칠이 지났어. 근데 투투가 生病을 하고 싶은 그 욕구를 며칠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어린아이 치고 되게 인내력 있게 계속해서 선풍기 바람도 계속 쐬고 이불도 계속 걷어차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요. 아프고 싶어서 하루에 포기하지 않고 며칠 동안 아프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요. 막 선풍기 바람도 겁나 많이 쐬고 막 추운 데 가서 떨기도 하고 인내력 있게. 그래서 결국 병에 걸립니다. 드디어 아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픈 투투의 <laughs> 대사를 한번 진짜로 진짜 전 진심으로 아프게 돼. 아픈 투투의 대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喝水。
图图，你不能上托儿所了，好好在家里休。
못 들어요.
发烧了，
头好痛，我
투투 好痛.
发烧了，
头好痛，我要喝水。
头头好痛，我要喝水. 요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头头好痛，我要喝水。头头好痛，我要喝水。头头好痛，我要喝水。头头好痛，我要喝水。头头好痛이라고 했는데 통, 텅은 이성, 头头好痛, 통, 무슨 텅은 이성이니까 구분하셔야 되는데 头头好疼 하지 않고요. <laughs> 头头好痛이라고 했어요. 头头好, 다시 틀어드릴까요?
发烧了，
头好痛，
다시 头头好痛. 사성 소리가 났기 때문에요. 텅은 아닐 거예요. 텅은 이성이거든요. 텅 하지 않았어요. 통. 头头好痛，我要喝水. 그러면 투투 너무 아파, 물 마시고 싶어.
我要喝水。
图图，你不能上托儿所了，
드디어 소원이 이루어졌어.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 엄마가 뭐라고 했어요? 투투 드디어 소원 성취했어요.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 투투 아파요. 물 마시고 싶어요. <laughs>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妈妈说什么? 투투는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不能上, 너무 열이 많이 났거든. 그래서 탁아소도 못 가게 되었어 라고 얘기했어요. 정답 확인할게요. 어이요, 发烧了, 두두두두, 头好痛, 头头好痛. 아, 투투가 아니고 头好痛이라고 했구나. 我要喝水. 투투, 투투, 你不能上托儿所了. 아이고, 못 가게 됐네.
好好在家里休息，好，
好好在家里休息. 이때는 好好 두 번 더가 없죠? 好好.
好好在家里休息。好好在家里休息。好好在家里休息。妈妈说什么？好好，이때 好好 어떻게 번역해요? 好好在家里休息。好好는 어떻게 해석해요? 한 글자로? 한국어 한 글자로 好好,好好,好好 그냥 잘. 好好 잘이에요. 그러면 우리 꾸꾸지언 너무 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자, 好好在家休息好吗? 집에서 오늘 잘 좀 쉬자.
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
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那我在家里玩一天吗？ 투투가 살짝 되게 아픈데 살짝 애기가 미소가 지어졌어. 그래가지고 되게 아픈데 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 투투가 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 캐슈카트님 진짜 빨리 잘 쓴다. 투투가 얘기해요. 那 그러면 我 나는 可以 될까요? 在家里 집에서 玩一天吗？玩 쉬다 놀다. 유치원 안 가고 그냥 노는 거야. 나 그럼 하루 집에서 놀아 제껴도 돼? 자, 그럼 너 집에서 하루 노는 건가요? 얘기했더니 엄마가 선물을 껴얹지요.
你躺着好好休息，
你躺着好好休息。你躺着好好休息。你躺着好好休息。 또 나왔어요. 好好好好 자꾸 자꾸 나오죠? 你躺着 누운 상태로 好好 잘 休息 번역하세요. 누워서 잘 쉬렴. 그냥 푹 쉬어.
等有力气再玩吧。
等有力气，等有力气再玩吧。 여기서 엄마는 뭐라고 했을까요? 等着，躺着 누워서 누운 상태로 躺着休息 쉬세요. 躺着好好 잘 쉬세요. 躺着好好休息. 그리고 等有力气，等有力气再玩吧。等有力气再玩吧。 나올 때 됐는데 이제 채팅할 때 됐어요. 等有力气再玩吧. 그러면 캐슈칸트니까 정답 확인해 볼까요? 정답 等有力气再玩吧. 누워서 그냥 푹 쉬어. 그러면 等 기다려 기다려. 근데 번역하면 조금 어색할 수 있어서 기다리라는 번역은 빼고 뭐뭐 하게 되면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그냥 뭐뭐 하게 되면 再等什么再 할 때는 앞에 있는 等은 그냥 해석해서 빼고 기운이 나면 기운이 나게 되면 再玩吧. 힘 났을 때 이제 다 나으면 다시 놀아. 여기서는 아프다고 했으니까 지금 쳐 놀지 말고 이제 몸 나으면 놀아.
啊，好，不着，我
好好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투투는 좀 신났어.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를 데리고 가서 我想要看电视. 이제 아까 그 니우 예이예가 TV 계속 보는 게 너무 부러웠잖아. 애기들은 TV 보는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시간 제약 없이 아픈 걸 활용해가지고 TV를 보려고 했어. 그래서 거기 되게 귀여운 장면이 있어요. 나는 TV 본다고 하는 장면부터 볼게요.
想要看电视。
我想要看电视. 이제 집에 하루 있는 거야. 터 가서 안 갔어요. 我想要看电视. 요거는 쪼레 때도 쓸 수 있어요. 我想要看电视。我想要看电视。
啊
你躺着好好休息，等有力气再玩吧。
啊，好，不着，我想要看电视。
那好吧，别看太久哦。
那好吧，别看太久哦。 자, 아프니까 좋아요. 那好吧，别看太久哦。那好吧，别看太久哦。 어머니, 전 TV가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냥 나가 놀아라. 우리 엄마는 아프면 나가 놀라 그랬는데. 那好吧，那好吧，别看太久哦。 그렇죠. 캐슈카트님 오늘 거의 진짜 100%. 자, 해석도 해볼까요? 그래, 그러렴. 그치만, 别 하지 마. 太 너무 久 너무 오래 보면 안 돼. 라고 얘기했어요. 오케이. 그치만 너무 오래 보면 안 돼. 那好吧，别看太久. 어렵지 않죠? 넘어갈게요.
嗯，
응. 근데 TV를 켰어. TV가 안 켜지는 거야. 이렇게.
咦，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갑자기 TV가 <laughs> 안 켜져. 好好的 멀쩡했는데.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쓰세요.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자, 채팅. 그리고 저기 일부는 아예 내가 중국어를 전혀 못한다. 크크크라도 치세요. 채팅창 멈춘 것 같잖아요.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跑到哪里去了呢？ 여긴 어떻게 해석할까요? TV가 跑 뛰어서 哪里 어디로 去 갔어. 그럼 어떻게 해석할까요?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그치? 엄마 TV가 어디로 갔지? 엄마 TV가 왜 이러지? 라는 뜻이에요. 정답 확인할게요. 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근데 여기 필수 너무 귀여운데 그 다음 거 일단 보세요.
哦，什么时候停电了？
哎呦，什么时候停电了？哎呦，什么时候停电了？ 오늘 타가서 딱 쉬는 날인데. 哎呦，什么时候停电了？哎呦，什么时候停电了？哎呦，什么时候停电了？ 엄마가 청천벽력 같은.
什么时候停电了? 언제 停电,停电. 언제 정전됐지? 왜 전기가 안 들어오지? 전기가 언제 끊겼지? 정전이 언제 됐지? 전기가 왜 나갔지? 라고 엄마가 얘기했어요. 그 두투가
停电！
停电,停电,停电.
为什么电视没有了？
속이 울기 시작했어. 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 <laughs> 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为什么电视没有了？停电. 아우 좋아요. 喜羊羊,沸羊羊, 무슨 양양 무슨 양양. 나라리 이런 표정을 지금 지으면서 为什么电视没有了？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 그리고 다음 장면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같이 봐요.
啊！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停电，妈妈电视跑到哪去了？ <laughs> 妈妈电视跑到哪去了？为什么没有？为什么电视没有了？停电， <laughs> 너무 귀여워. 다시 한 번만 틀어드릴게요. 처음부터.
发烧了。
我头好痛，我要喝水。
두두부터.
图图，你不能上托儿所了，好好在家里休息，好吗？
那我可以在家里玩一天吗？
你躺着好好休息，等有力气再玩吧。
啊，好，不着，我想要看电视。
那好吧，别看太久哦。
嗯， <laughs> 咦，妈妈，电视跑到哪里去了呢？
哟，什么时候停电了？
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啊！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진짜 엄마 다 표현한 줄 알았어. 停电，为什么电视没有了？ <laughs> 그리고 원래 영상에서는 <laughs> 뒤로 정말 넘어가. 그래서 되게 심하게 아파. <laughs> 내가 다 안타깝네. 진짜 너무 슬프지. 이거 잠깐 쉬었다가 이제 마지막 장면 볼게요. 투투가 어떤 교훈을 얻었을까요? 잠시 <laughs> 기쁘다. 잠시 쉬었다가 잠시 잠시 쉬었다가 투투가 어떤 교훈을 얻게 되었는지 오늘의 교훈 보면서 결국 우리는 아프지 말고 행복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